<clears throat> 감사합니다. 하셨습니다. 제가 이제 오늘 저녁에 이 차를 고치려고 준비했는데요. <clears throat> 제가 준비했는데 또 첫 번째를 이게 지금 플라스틱이다 보니까 메탈로 간 걸 아까 설명을 해드렸고요. 예. 근데 여기 보시면 이게 사각형인데 이 사각형이 아니라 여기 사각형이 아니라 이게 삼각형식으로 밑에 안으로 들어가는 요 그런 식으로 돼 있어요. 그러니까 요거 지금 부품이 없어가지고 진행이 안 돼가지고 딱 만들어서 잡고 여기다 딱 올리면 깔끔하게 좀 되죠. 그렇죠? 깔끔하게 되게끔 할 수 있었는데요. 그 다음에 그래 그러면 제가 내일 이거 diff는 요거 안 가졌으니까는 따로 옵션 이 요 부분이더라고요. 이게 지금 사각형이 아니라 약간 삼각형 모양으로 해가지고 안에 들어갈 수 있게끔 하는 거는 내일 하자. 그러면 diff도 제가 준비해가지고 diff 오일도 준비했습니다. 이게 딱 좋았어요. 그럼 이거 말고 다른 작업이라도 하니까 딱 작업하려고 했는데 뭔가 이쪽은 괜찮은데 뭔가 좀 허전해요. 이쪽에 뭔가 좀 깨진 것 같아서 이게 뭐지 하고 옆을 봤더니 이 샤시가 지금 연결돼 이 샤시까지 나갔어요. 여기까지. 여기 나가면서 요거까지 있죠. 요거까지. 이게 지금 요 서브부터 해가지고 다 뜯어야 되는 상황이 벌어졌기 때문에 예, 1분 영상만 찍겠습니다. 더 이상 설명하기 좀 어렵고요. 이게 지금 난리가 났는데 이 난리 난 게 샤시까지 뜯어 생각하니까 제가 뭐 간단하게 생각했어요. 사실 뭐 간단하게 뭐 오른쪽 파손 왼쪽 파손 뭐 손목 발목 이런 건 맞지만 이렇게 대단위로 파손된 게 너무 이제 처음이라서 좀 당황스러워 가지고 제가 예, 당황스러워 가지고 지금 제가 조금 예, 좀 멘탈 좀 잠깐 참고 멘탈 좀 잠깐 잡고 다시 한번 하도록 하겠습니다. 지금 조금 제가 생각보다 제가 이게 짜짐 샷으로 문제가 있는지 몰랐거든요. 안에까지 다 한번 하여튼 여기 샤시까지 나간 거라서 제가 처음 겪는 경우라서 다 당황하셨어요? 예, 당황을 좀 했습니다, 솔직히. 예, 그래서 이거 좀 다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예. 뭐 알다시피 뭐 해피엔딩이죠? 아시죠, 여러분들? 예, 진행하도록 마음을 잡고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. 다시 감사합니다.